혼합 4등급 1800m 경주 부산 경남의 제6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 번호 1번 아르크투루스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 바깥쪽 2위권에 한데 뭉쳐서 7번 딕시밴드와 함께 안쪽 2번 무등산, 그리고 외곽의 10번 가속제일까지 1위부터 4위까지 그 뒤를 6번 석세스 타임이 빠르게 뒤쫓으면서 이렇게 앞서 있는 6마리가 초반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하고 있는 선두 지키고 있는 1번 아르크투루스입니다. 그 뒤를 7번 딕시밴드가 1마신차로 2위로 따르고 있고 그 뒤 10번 가속제일, 안쪽에 2번 무등산, 그리고 6번 석세스타임과 8번 글로벌 최고, 이렇게 6마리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건너편 직선주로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는 1번 아르크투루스, 그리고 7번 딕시밴드입니다. 안쪽에 1번 아르크투루스, 최근 번번이 선두를 놓쳤던 아쉬움을 남겼던 1번 아르크투루스가 이번 경주에서도 빠르게 앞선에서 초반 전개하고 있습니다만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바깥쪽에서는 10번 가속제일이 선두인 7번 딕시밴드와 1번 아르크투루스와의 거리차를 좁힌 채 바깥쪽 3위까지 진출했습니다. 2번 무등산 안쪽 4위, 5위는 6번 석세스 타입까지 이렇게 5마리가 앞선 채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1번 아르크투루스 바깥쪽 7번 딕시밴드, 안쪽에서 버티고 있는 안쪽 말 2번 무등산, 그리고 10번 가속제일, 여기에 6번 석세스 타임까지 5마리가 이제 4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를 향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2마신차 여유 있는 안쪽에 1번 아르크투루스입니다. 바깥쪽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2번 무등산이 안쪽 1번 아르크투루스를 위협하면서 바깥쪽 선두 자리를 뺏어낼 수 있을지. 2번 무등산이 바깥쪽에서 안쪽 1번 아르크투루스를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선두 2번 무등산, 안쪽 1번 아르크투루스가 2위로 처집니다. 안쪽 선두로 부상했던 2번 무등산과 1번 아르크투루스 두 마리가 앞선 채로 그 뒤를 따르는 말 바깥쪽 6번 석세스 타임이었습니다. 2번, 1번, 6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혼합 4등급 1800m 경주였습니다. 결국 직선주로 중반 부분에서 선두 자리를 뺏어낸 2번 무등산, 그리고 아쉽게 1800m에서 선두 자리를 내주고만 1번 아르크투루스였습니다. 6번 석세스 타임은 3위로, 2번 무등